HD 현대마린솔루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드렸던 말이 있는데 어떤 말이었냐면 hd현대마린솔루션 오월 십육일 핵심 포인트는 내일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는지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내일 방송 꼭 보라고 말씀드린 게 오늘 방송이에요. 그래서 오늘 방송을 보면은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도록 체크를 해봐 드릴 거고요. 자, hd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채널에서 청약부터 진행을 했던 종목이죠. 청약 참여만 해도 돈 법니다. 청약 참여하면 얼마나 벌까요? 시초가에 매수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최고가에 매도하려면, 그리고 주가가 빠졌을 때 겁먹지 마세요. 오월 구일 방송, 오월 구일 날 주가가 이렇게 밀렸을 때에도 겁먹지 마세요, 올라갑니다 방송하면서 제가 드렸던 말씀이 있었어요. 뭐냐면, 자, 애초에 매수했을 때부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육 일 동안 팔면 안 된다 그랬죠? 그 부분 한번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해도 된다. 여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갈 건데 우리 한번 hd현대마린솔루션 육 거래일 반드시 모니터링 해야 된다고. 자, 그쵸. 그래서 우리 hd현대마린솔루션 주가가 올라가는데 일단 육 거래일 끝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육 거래일 차의 고점 부근에서 횡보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는 세력의 의도와 매집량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유통주식이 작은 상태이기 때문에 세력의 의도가 매집으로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준비를 했다면 주가는 다음 주에 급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맞나요? 그래가지고 매매 동향을 살펴볼 텐데 그 전에 hd현대마린솔루션 투자 경고, 투자 주의 받기 전에 신용 매수가 가능했던 거 아시나요? 그래가지고 지금 hd현대마린솔루션 신용 비율이 올라가고 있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투자 주의를 일 일이라도 받으면은 십오 거래일 동안 신용 매수가 안 돼요. 그러면 앞으로 삼 주 동안 주가가 올라가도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신용 매수를 할수록 이런 대형주들은 주가가 무거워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삼 주 동안 급증, 급등을 한다면, 자, hd현대마린솔루션은 보호예수라는 게 걸려 있어요. 상장 후 일 개월 때 풀리는 보호예수를 팔기 위해서, exit하기 위해서 주가를 앞으로 삼 주 동안 끌어올리면 일주일 이미 지나갔죠. 앞으로 삼 주 동안 주가 올려서 고점을 만들어 놓고 거래량을 터트려 놓으면은 세력들이 익절하기가 좋은 거예요. 기존에 exit하기 위한 물량을 팔기 위함이죠. 맞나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삼 주 동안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차트를 만들었던 과거의 역사가 있죠. 예를 들어서 엘에스 머티리얼즈, 이 친구 보호예수가 풀리는 걸 팔기 위해서 주가를 올려놓고 버텼단 말이에요. 한 달 차에 보호예수 풀리는 거를 익절하고 나서 그때 가격을 돌아갈 수가 없는 만큼 하락을 해요. 주가가 만 구천 원짜리가 오만 천 원까지 세 배 가까운 상승을 한 다음에 죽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게 에이치디 마린 솔루션의 장점이에요. 지금 hd현대마린솔루션은 공모가 대비 두 배밖에 못 올라갔어요. 앞으로 백 퍼센트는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나요? 근데 더 대단한 종목도 있죠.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머티 케이스입니다. 이 친구 상장하고 주가가 육 일 차에 끝나는 게 아니고, 자, 이 친구도 상장 후 한 달, 두 달, 세 달 차에 보호예수가 풀렸어요. 자, 세 달 차까지 보호예수 풀린 거를 익절하기 위해서 이 가격대를 지켰다면은 진짜 대단한 건데 이거를 exit의 힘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세력들이 매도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주식을 운전했다라는 케이스로 보시면 되는 게 이런 차트예요. 맞나요? 자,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은 육 거래일을 다 썼는데도 불구하고 차트를 버틴다라는 거는 주가가 이렇게 이파장이 나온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시점은요, 일단 투자 주의가 걸렸기 때문에 신용 비율이 높아질 수가 없는 십오 거래일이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십오 거래일 뒤면은 언제인가요? 유월 초입니다. 유월 칠일 이후에, 아니지, 하루 휴장이 있어서 유월 십일 이후에 투자주의에 대한 그 신용거래가 안 되는 게 풀리겠네요. 그쵸? 유월 십일 이후에 세력들이 현대마린솔루션을 익절할 준비를 한다면 우리는 그때까지 홀딩해도 되는 건가요? 근데 여기서 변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변수를 알지 못하면 여러분들 돈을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거를 찍는 거를 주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 기준으로 세력의 목표선이 얼마에 있는지 바로 알려드릴 텐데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오월 십칠일 금요일 기준으로 네모 박스가 하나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의 목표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십사만 삼천육백팔십 원. 다만 이거는 일시적인 거예요. 세력의 목표선은 지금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면서 매집하고 있는 거를 제가 체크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높아지면 세력의 목표 주가가 높아지면서 닿는 순간까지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예시도 보여드렸죠. 예를 들어서 이런 차트 같은 거죠. 자, 주가가 올라가면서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면은 주가가 빠지는 이런 케이스요. 그래서 세력의 목표선을 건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자, 세력의 목표선을 찍은 종목들은 이 보호예수를 팔면서 주가가 빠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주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에도 세력의 목표선을 두 번이나 건들면서까지 여기서부터 보호예수를 팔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주가가 밀리는 거를 체크를 했고요. 그렇죠? 사실 정말 많은 케이스들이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고 나서 보호예수를 팔 때까지 버티고 주가가 빠지는 케이스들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앞으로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한 달 이내 세력의 목표선이 매일 조금씩 움직일 겁니다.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거는 유동적이에요. 대신에 제가 매일 알려드리는 세력의 목표선 찍는 날 매도해야 된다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기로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는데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주가가 올라갈 거를 예고하면서 차트가 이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늘 매수한 사람도 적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오늘 시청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신다면 제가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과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을 상장한 첫날부터 매집을 했고, 그리고 사전 청약이나 우리가 매집을 이미 끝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평균 단가는 다르겠지만 매도 자리는 똑같아야 돼요. 왜냐면 아까 신규 상장주들 최고점 찍고 나서 주가가 빠지는 거 보셨나요? 삼분의 일 토막은 기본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 여러분들 한 번은 제가 매도하는 데서 익절을 조금은 챙겨두세요. 반드시 그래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여러분들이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의 각자의 관점이라는 게 있고 앞으로 성장하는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의 이런 미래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다면은 홀딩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장기 투자를 하는 분들을 제가 말리고 싶지는 않지만 상장 초반인 기업을 왜 장기 투자하는 거지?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상승하면 제가 매도하자고 안내를 해드릴 텐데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 때 매도하실 분들은 저랑 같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인연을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저희 채널은 구독과 좋아요를 강제로 눌러달라고 소문을 좀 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제 네 분만 더 늘어나면 사만 삼천 명 돌파하게 되는데 구독자가 십만 명 넘어가는 게 제 소원입니다. 그걸 위해서 제가 타점 신호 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제가 매도할 때 문자 받으실 분들은 타점 신호 때 영상보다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있는 거 받아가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요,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인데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두신 분들한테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뒀다가 제가 타점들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꼭 받아가세요. 이번에 매수 타점 놓치신 분들 땅을 치고 후회하겠죠. 대신에 매도 타점 놓치신 분들은 진짜 아, 나 그때 하루라도 빨리 구독 인증할 걸 후회하실 겁니다. 왜냐면 크게 빠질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이번에 십오 거래일 감히 말씀드립니다. 유월 십이일 전에 반드시 한번 제가 팔 건데 그 전에 저랑 같이 파실 분들은 이렇게 한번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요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팔월 십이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달하고 칠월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이제 다음 주면은 세력의 목표 주가가 확 올라갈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는 그 세력의 목표 단가가 높아져서 그런데 이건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다음 주에 목표가가 높아지면 세력의 목표선을 들으러 방송 보러 오셔야겠죠. 세력의 목표선을 찍으면은 제가 방송을 촬영하는 게 아니고 문자를 보내드리지만 세력의 목표선이 변화되는 거는 매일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니까 영상 보러 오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셔야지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주가 검색했을 때 제 방송이 뜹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 한 주를 사더라도 확실히 수익을 내는 게 바람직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십사에서 이십육만 원 이하에서는 매도하지 말고 우리가 보유해가지고 수익이 극대화되는지를 바라봅시다. 다만 다음 주 월화수까지는 조정할 수 있어요. 수요일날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과 주말에 혹시나 중동 이슈가 터져주면서 또다시 벌크 운임지수라고 하는 비디아이 지수가 올라가면은 운임지수가 올라가면서 선박 운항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을 토대로 에이치 현대마린솔루션은 앞으로 한 달 동안 보유예수가 걸려있는 물량들을 팔 수 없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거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거 방점을 안 찍으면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해 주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한 달 이내에 한 번 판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유월 십일 이전에 반드시 한 번은 팔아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서 세력버스가 그런 얘기를 했다. 진짜인지 아닌지는 시간 지나면 안다. 제 수익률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달 뒤에는 주가가 떨어지고 있을 수 있으니까 꼭 같이 한번 유월 십일 이전에 팝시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현대마린솔루션으로 수익을 거뜬히 내실 분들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